시간에는 고등영어 1 천재 이재용 교과서의 일과에 대한 본문학습부터 또 힘차게 시작을 해보도록 합니다. 우리 일단 일과에 대한 내용 진행하는데 처음 시작이니까 조금 더 집중하시고, 그리고 제목부터 확인해서 한 문장 문장마다 나오는 문법사항들에 대한 것들을 체크를 해나갈 건데, 그럴 때 문법사항들 놓치지 않도록 체크하시면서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것도 중간중간에 파악할 수 있도록 잠깐 잠깐 멈춰가면서요, 내용 파악해보시고 다음 강으로 계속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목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Do you have a role model? 그랬습니다. 이때 role model이라고 하는 게 우리 역할 모델이라고 하는 건데, 흔히 우리가 롤 모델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기가 존경하는 사람. 자, 그러면 어나운서가 알리는 사람이 얘기하는데 사회자죠. Good evening, everyone. 좋은 저녁이에요, 여러분. This week, 이번 주에는. 자, 그 다음에 주어가 a new semester, 새로운 학기가. 그 다음 동사 부분에 보니까 현재 완료라는 동사가 쓰였죠. Has plus pp. 시작되어져 왔습니다. 그 다음 in most schools, 대부분의 학교들에서 시작을 해왔어요. 이번 주에 새로운 학기가 대부분 학교에서 막 시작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 많은 학생들이 그런 다음에 또 동사를 보니까 이번에도 have plus pp라는 형태로 현재 완료를 쓰고 있는 게 또 보이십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probably, 아마도. 자, 그러면서 set goals가 나오고 그다음에 plans가 나왔는데, 이때 이제 set이라는 단어 다음에 목표들과 그리고 계획들을 아마도 세웠을 거예요. 자, 그리고 for the new semester, 새로운 semester, 학기에 대해서. 자, 새로운 학기를 위한 목표들, 새로운 학기를 위한 그런 계획들을 아마도 세워왔을 겁니다. Already, 이미 벌써. 자, 그래서 완료용법의 느낌으로 사용되고 있는 already를 쓰고 있죠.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 according to a study, according to라는 단어도 체크하셔야 되겠죠. 뭐뭐에 따르면 이라는 뜻이었고요. Study인데 study가 우리 공부가 아니라 연구죠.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 it may be easier, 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도 it이라는 단어 체크하고요. 그 다음 for you, 당신이 to stick to them, 그것들을 to stick to 하는 것은. 자, 이제 조금 이제 내용을 들어가 볼게요. 이때 it이라고 사용되고 있는 단어가 가주어죠. 우리 잘 알고 있는. 그리고 뒤에 to부정사 이하의 내용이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앞쪽에 본 for 플러스 목적격이라고 하는 for you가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죠. 의미상 주어. 그래서 it may be easier, 더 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For you, 당신이 to stick to them, 그것들을 stick to. stick to라고 하는 말은 어떤 걸 뭐 고수하다, 계속해서 좀 집착하다, 진행해 나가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것들을 고수해 나가는 거, 당신이 그것들을 지켜나가는 거, 이게 더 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한다면 이라고 하면서 if를 썼어요. 만약 you have a role model, 당신이 롤 모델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들을 지켜나가는 게 좀 더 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몇 가지 문법 사항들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for 플러스 목적격이라는 의미상 주어에 대한 거 하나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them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는데 them은요, 앞쪽에 물결 표시 쭉 되어 있는 목표들과 계획들이란 말이 복수였잖아요. 그래서 얘를 대신 받는 말로 복수니까 them으로 대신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단어 정리 한번 하고 갈게요. 그 단어 중에는 우리 지금 등장했던 stick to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stick to. 고수하다, 집착하다, 계속해 나가다라는 거였는데, 자, 이거랑 같이 사용되는 표현 중에 cling to라는 게 있고요. cling to. 그 다음에 adhere to. 뜻은 옆에다가 따로 한번 정리하시죠. 고수하다, 집착하다, 그걸 계속 붙잡고 나아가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또 본론으로 가서 볼게요. 자, 처음에 이제 안내를 해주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해설자가 이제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자, 사회자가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우리의 리포터는, 자, 우리 기자가, 리포터가 went to high school, 고등학교에 갔어요. And 그리고 자, 동사 첫 번째가 went였다면 and 다음에 asked가 동사 두 번째 되겠죠. 그리고 학생들에게 asked, 물어봤습니다. 뭐에 대해 물어봤냐면 about their role models, 그들의 롤 모델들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그런 다음에 let's 다음에 동사원형으로 let's listen to, 한번 들어봅시다 라고 했는데 listen to라는 단어 다음에 뒤쪽에 보니까요, what some of the students said 라고 하는 부분으로 what이라는 단어, 무엇을 학생들이 said 말했는지 또는 학생들 몇몇이 말했던 것을 이라는 말로 우리 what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 what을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listen to라는 동사에 대한 목적어 자리에 what절이 등장을 한 겁니다. 지금 몇몇 학생들이 말했던 것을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라고 하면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는 이렇게 사회자가 얘기를 하고 난 후에 각각 그 대화를 하는 사람들 인터뷰에 대한 내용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지우라는 학생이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Do I have a role model? 내가 롤 모델이 있을까요? Yes, I do. 네, 있습니다. 본인이 물어보고 본인이 대답하죠. I think, 내 생각에는 이라고 한 다음 여기에는 접속사 that이 빠져 있겠네요. 자, 그런 다음에 뒤에 이제 주어 동사가 등장을 하겠죠. role model이라고 하는 것이 influence 한다라는 게 동사입니다. 영향을 준다. Our lives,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친다 라고 난 생각합니다. 근데 뒤에 in a positive way, 긍정적인 방식으로. 자, 뭐 함으로써냐? by ing, 우리 정말 많이 했던 거죠. by ing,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입니다. By giving us, 우리에게 dreams, 꿈들을 그리고 hopes, 희망들을, 그리고 lessons, 교훈들, 이런 것들을 줌으로써. 자, by부터 또 뒤에까지가 한 덩어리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I think, 내 생각에는 role model이라고 하는 것은 influence, 동사로 영향을 주다. 그럼 우리의 삶에 영향을 줍니다 라고 할 때 influence가 타동사예요. 타동사다 보니까 뒤에 바로 목적어 나오는 겁니다. 여기 뭐 중간에 전치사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긍정적인 삶에 우리의 긍정적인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 영향을 줍니다. 그 다음에 by ing 뜻 정리하시고요. 뭐뭐 함으로써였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꿈과 희망과 교훈들을 줌으로써. 자, 이 부분까지를 우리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 부분, 이 부분부터 끝에 부분까지가 큰 덩어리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주어가 I, 그 다음에 think, 그 다음에 that 이하의 내용을 이라는 목적어가 등장을 했죠. 자, 그리고 나서 잠깐 또 멈춰놓고 본인 스스로 정리하시면서 문장도 암기하시고 한번 넘어가시면 돼요. 다음번에 까먹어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공부해보시고. 자, 그 다음에 나의 role model, 나의 역할 모델, 롤 모델은요, 로알드 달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자, 이제 그 사람에 대해 설명을 합니다. 그는요, helped, 도와주었습니다. 우리 help라는 동사의 특성 아시죠? 준사역 동사로 help 다음은 목적어 다음에 뒤에 동사형 나오거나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뒤에 to부정사가 나오거나, 그래서 to가 여기 쓰여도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dream of라는 말을 썼는데 dream of가 뭐뭐에 대해서 꿈꾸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of라는 전치사랑 짝이에요. 그는 도와주었습니다. Me, 내가 dream of, 뭐뭐에 대해서 꿈꾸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됐나요? 자, 이때 of라는 전치사가 나왔으니 뒤에 동명사인 ing를 쓰고 있는 것도 보셔야 되겠죠. 그러면 becoming a children's book author, 어떤 아이들의 book author니까 책 저자가 되겠죠. 그러면 아이들 책을 쓰는 그런 저자가 되는 것에 대한 꿈을 꾸도록 하는 걸 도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help라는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뒤에 동사형 나와 있는 걸 체크하시고 to를 써서 to dream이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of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becoming 할 때 ing 쓴 거. 그래서 그가 도와주었는데 내가 아이들 책의 저자가 되는 그런 꿈을 꾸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동사 부분에 또 have read를 썼죠. 우리 앞쪽에서 등장했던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요, 쭉 읽어왔어요. 근데 뭐를? A lot of his books. 많은 그의 책들을 읽어왔습니다. 자, and 다음에 동사 첫 번째가 have read가 되겠죠. 자, 동사 두 번째가 have loved가 되겠죠. 현재 완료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을 해왔는데 all of them, 그것들 전부를 사랑해왔대요. 자, 이때도 보시면 여기 them이라는 단어가 보이죠. 우리 앞쪽에서도 이런 거 한번 체크했는데 them이란 단어가 복수를 대신 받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의 책들이란 말이 복수였으니 이렇게 them이란 단어로 대신 받고 있다. 이게 또 이제 대명사에 대한 수일치라는 걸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 봐보면요. 그 다음 처음 시작할 때 reading his books 한 다음에 뒤에 전명구 덩어리 보이죠? Such as Charlie and the Chocolate Factory and Matilda. 자, 두 가지 몰이 정말 유명한 거잖아요. Such as 뭐뭐와 같은 찰리와 초콜릿 공장 그리고 마틸다. 이것과 같은 그의 책을 읽으면서 라고 할 때 여기 ing로 쓰고 있는 reading 부분. 자, 이게 완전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죠. 분사구문. 읽으면서. 자, 그러면 이 ing를 쓰고 있는 건 여기는 I랑 관계를 보셔야 되는 거죠. 내가 직접 읽는 능동의 표현이기 때문에 ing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reading 다음에 이렇게 목적어도 나온 거 볼 수 있고요. 목적어 있으면 능동 개념으로 보시면 되죠. 그러면 찰리와 초콜릿 공장과 마틸다와 같은 그의 책들을 읽으면서 나는요, 또 뒤에도 또 중요한 거 등장합니다. I found myself. 나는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됐는데 알게 되었다라는 말로 해석하면 되겠죠. found를. 근데 이 find라는 동사가 뒤에 목적어 나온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여기 fascinated라는 말로 PP 형태를 쓰고 있는 거 보이셔야 돼요. 그럼 내 자신이 매료되어진 겁니다. 사로잡히게 된 거죠. fascinated, 매료되다, 사로잡히게 되다. 근데 뭐에 의해서? His interesting stories and creative characters. 그의 interesting stories, 흥미로운 이야기들, 그리고 창의적인 캐릭터, 등장인물들. 자, 그러면 그의 흥미로운 이야기들과 창의적인 인물들에 의해서 내 자신이 매료되는 거, 사로잡히게 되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이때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여기 fascinating 아니고 fascinated로 쓰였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돼요. 자, 지금 이제 지우에 대한 얘기를 계속 끌고 가고 있는데요. 롤모델이 전 있어요 라고 한 다음에 그 롤모델의 사람이 로알드 달이라는 사람이었고 그 사람이 내가 꿈꾸도록, 작가에 대한 꿈을 꾸도록 만들었습니다. 지우는요, 작가가 되고 싶은 거예요. 어린이 책의 작가. 그러면서 그의 책을 많이 읽었는데 그의 책을 읽다 보니까 그의 흥미로운 이야기들과 그리고 어떤 창의적인 인물들, 등장인물들 이런 것에 매료되게 되었다. 됐죠? 여기까지 내용. 나는요, especially 특히나 like 좋아합니다. The messages, 메시지들과 그리고 lessons, 교훈이죠. 교훈. 우리 레슨 하면 이제 수업도 있지만 교훈이란 말로 나는 특히나 좋아하는데요. 그 메시지들과 교훈들을 좋아합니다. In his books, 그의 책에 있는. 됐죠? 자, many of his characters, 많은 그의 등장인물들은, 자, 이때 많은이라는 셀 수 있는 명사니까 복수 취급해야 되겠죠. 그래서 많은 그의 등장인물들이 are 있는데 in unfortunate situations에 있대요. 어떤 상황에 있냐? Fortunate는 우리 행운이 있는 이란 말이고 un 붙였으니까 행운이 없는 situations, 상황들에 놓여 있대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접속어들 꼭 외우셔야 되겠죠. 좀 안 좋은 그런 불운한 그런 상황에 놓여 있지만, 하지만 they, 그들은 당연히 등장 인물들입니다. 앞에 있던 characters를 대신 받는 말인 거야.
자, 그러면서 그들은요, do their best, 최선을 다합니다. 근데 뭐 하기 위해서냐? 이쪽에 보니까 또 to break free라고 썼는데 요 단어 한번 좀 체크를 하시고요. break free, 떨쳐내다, 뭐뭐를 벗어나다 이런 뜻이거든요. 떨쳐내다, 뭐뭐로부터 벗어나다. 뭐로부터 벗어나도록? 그들의 bad situations, 그들의 나쁜 상황들이죠. 그럼 그들의 나쁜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그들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And 그리고 their dreams, 그들의 꿈들은 finally come true. 마침내 come true, 실현되게 되는 거죠. 자, 이때 우리 come true라고 하는 단어가 be realized라고 바꿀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굳이 바꿔 쓴다면 are 현재니까 또 복수니까 그 다음에 realized, 자, 이런 형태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꿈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실현되게 돼요. I learned, 나는요 알게 되었습니다. 배우게 되었습니다. 뭐를요? that 이하의 내용을 또 배우게 되었습니다. that부터 끝에까지 마침표까지 딱 닫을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should always believe in, 항상 뭐 해야 된다? 믿어야 된다. should 다음에 동사원형으로 believe in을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믿어야 된다. 근데 뭐를 믿어야 되냐? 우리의 abilities, 능력과 그리고 dreams, 꿈을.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꿈을 우리는 항상 그렇게 믿어야 돼 라고 하는 것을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썼는데, 자, 이 문장도 되게 쉬운 문장인데요. 여기 learned라는 단어에 좀 체크를 해보면 learned가 지금 과거 시제로 주절이 과거죠? 근데 뒤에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should 다음에 동사원형 형태를 쓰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도 잘 기억을 해주시면서 갈게요. 자, 그러면서 as a result 또 이런 접속어들 나올 때마다 아주 정확하게 외우셔야 돼요. 나쁜 상황들에 처해 있었는데 그걸 떨쳐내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했답니다. 등장인물들이. 그러면서 꿈이 이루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내가 뭘 알게 됐냐? 아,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꿈을 항상 믿어야 되는구나 라는 걸 배우게 되었대요. As a result, 그 결과로서 I became, 나는 되었는데, 자, became이라는 동사가 우리 이형식 동사니까 뒤에 보어가 등장을 하겠죠. 근데 그 보어로 여기 형용사 confident and 다음에 hopeful, 또 마찬가지로 여기도 형용사, 얘들이 다 보어로 등장을 한 거죠. 그 다음 비교급으로 more를 쓴 거예요. 자, 결과적으로 결과로서 나는요 더 confident, 자신 있게 되었고요. and hopeful, 더 희망차게 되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나의 미래에 대해서. 자, 여기까지 좀 어려운 거 전혀 없습니다. 네, 편안하게 보시면서 중간중간에 조금 잘 파악하지 못했던 문법사항들에 대한 것들만 잘 유념하시고 전체 스토리와 함께 특히나 접속어들 신경 쓰시면서 학습하시면 돼요. 자, like가 지금 뭐뭐와 같이 뭐뭐처럼이죠. Roald Dahl이라고 하는 사람처럼 I want to be a writer. 나는요 작가가 되길 원해요. want라는 동사 다음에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문법상 하나 등장하네요.
Who can have positive influence on readers too. 자, 이때 요 관계대명사인 who라는 주격 관계대명사로 앞에 있는 writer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작가는 작가인데 어떤 작가냐? Can have, 가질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누구에게? On readers, 독자들에게. 자, 정리해 봅시다. 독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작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역시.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앞에 처음에 사회자가 나와서 자, 모두 좋은 오후에요 라고 시작을 하면서 기자가 가가지고 역할 모델에 대해서 물어봤고요. 그 학생들 중에 일부가 뭐라고 대답을 했는지 들어보는 상황에서 지우라고 하는 학생이 등장을 했습니다. 지우 이후에도 한 3명 정도가 더 등장을 할 것 같은데요. 자, 지우가 나오고 난 다음에 지우에 대한 내용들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아, 작가가 되기를 바랬구나. 그러면서 그 상황들 어떤 부분에서 본인한테 도움이 되었는지 내용까지를 마무리해봤습니다. 자, 지금 이제 마무리됐다고 끝난 게 아니죠. 지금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본인 스스로 학습을 완성하는 시간을 가지시고 자신 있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